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
그래, 이 맛이야.
예! 나와라. 찌른다. 이것이 끝이다.
잡았다.
막아봐라. 네 놈의 제법이다. 올라라. 바람이 울고 꿰뚫겠다. 네 놈이다. 이것이 끝이다.
다시.
내가 시간을 멈췄다.
와 보시지.
막아봐라. 죽어라.
약발 좀 받아볼까?
어딜 보는 거냐?
한번 버텨보라고.
눈 따라 힘을 빼. 다가오지 말아라. 막아봐라. 꿰뚫게 편해질 거다.
장난은 그만하지. 잡았다, 연어.
이것이 끝이다.
함께 돌아보자고.
춤출 시간이다. 네 놈이다.
위생명.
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
막아봐라. 나와라. 각오해라. 이것이 두렵나?
자비의 손길이다.
예! 죽어라. 제법이 떠올라라. 바람이 울고 내가 시간을 멈췄다.
다시.
이것이 네 놈이다. 막아봐라. 죽어라. 춤출 시간이다.
잡았다, 연어.
각오해라.
오라 오라 오라. 내 손바닥 아니.
찌른다. 눈물은 버렸다. 예! 죽어라. 곧 편해질 거다. 바람이 울고 두렵나? 이것이 끝이다. 힘을 빼.
잡았다, 연어.
올라라. 예! 죽어라.
오라 오라 오라.
헛! 어딜 보는 거냐?
함께 돌아보자고.
눈물은 버렸다.
와 보시지.
각오해라. 네 놈이다.
장난은 그만하지.
기도해라. 내가 시간을 멈췄다. 다가오지 마라.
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군.
나는 밤의 제왕이다. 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.
나와라. 네 놈의 패배다. 기도해라. 찻! 찻! 찌른다.
따따블
핫! 네 놈의 끝이다.
잡았다.
어딜 보는 거냐? 올라라. 다가오지 마라. 편해질 거다. 이것이 끝이다. 예! 찻! 핫! 찌른다. 힘을 빼라. 핫! 춤출 시간이다. 네 놈의 패배. 막아봐라. 눈물은 버렸다.
잡았다, 연어. 한번 버텨보라고.
내가 시간을 멈췄다.
와 보시지.
날아라. 어딜 보는 거냐? 바람이 울고 있군.
장상이다.
기도해라. 찻! 찻!
잡았다.
네 놈의 패배다.
자비의 손길이다.
헛!
오라 오라 오라.
헛! 이것이 내가 시간을 멈췄다.
눈물은
위생명.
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.
파워 슬램! 더 신나게 간다!
와 보시지.
아, 피할 수 있을까?
잡았다, 연어.
두구두구두구두구!
기억에 남겨줄게. 춤출 시간이야.
약발 좀 받아볼까?
쉐!
잡았다. 오라 오라 오라.
찔리면 아플걸?
한숨 자라. 잡았다.
방해하면 못 즐겁게.
버텨봐.
박수 칠 준비 됐냐?
다시.
함께 돌아보자고. 잡았다. 발 받아라.
샤! 샤! 더 빠르게 친다!
날 화나게 했군.
신나게 놀아보자!
그때의 힘을 다시 한번.
빰빠바밤빠밤빠밤!
손바닥 아니야.
두구두구두구두구!
잡았다.
찔리면 아플걸?
순식간에 끝내주지.
소리 질러! 같이 놀자!
펀치!
같이 놀아보자꾸나!
다시. 장난은 그만하지.
한숨 자라. 발 받아라.
더 힘차게!
한번 버텨보라고.
공연 예절은 지켜라! 빰빠바밤빠밤빠밤! 박수 칠 준비 됐냐? 소리쳐! 아, 찔리면 아플걸? 부끄럽냐? 더 빠르게 친다!
잡았다, 연어. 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
파워 슬램!
날 화나게 했군.
끼어들지 마라! 찔리면 아플걸?
펀치!
더 신나게 간다! 신나게 놀아보자! 더욱 즐겁게! 두구두구두구두구!
내 손바닥 아니야. 함께 돌아보자고.
잡았다, 연어.
발 받아라.
샤! 기억에 남겨줄게!
와 보시지.
오라 오라 오라.
끼어들지 마라! 부끄럽냐?
한번 버텨보라고.
즐기지 않으면 손해지!
펀치!
찔리면 아플걸?
발 받아라.
빰빠바밤 좀 더 크게! 공연 예절은 지켜라!
와 보시지.
빠져나올 수 없어! 더 신나게 간다!
돌아와라.
두구두구두구두구!
잡았다, 연어.
따따블 펀치다.
빰빠바밤빠밤! 같이 놀자! 찔리면 아플걸?
발 받아라.
장난은 그만하지.
박수 칠 준비 됐냐?
다시.
좀 더 크게! 준비됐냐?
좀 어지러울 거야. 순식간에 끝내주지.
세게! 손 머리 위로!
발 받아라.
샷!
버텨봐.
공연 예절은 지켜라!
따따블 펀치다.
피할 수 있을까?
잡았다, 연어.
한숨 자라.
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. 그래, 펀치!
파워 슬램!
이 맛이야.
버텨봐.
더 빠르게 친다!
따따블 펀치다.
피할 수 있을까? 두구두구두구두구!
에너지
잡았다.
뛰어들지 마라!
와 보시지.
두구두구두구두구!
다시. 펀치!
함께 돌아보자고.
버텨봐.
춤출 시간이야.
그래, 이 맛이야.
찔리면 아플걸.
한번 버텨보라고. 잡았다, 연어.
한숨 자라.
와 보시지.
원투.
즐기지 않으면 손해지. 같이 놀아보자꾸나.
펀치!
더 빠르게 친다.
함께 돌아보자고.
찔리면 아플걸.
약발 좀 받아볼까?
두구두구두구두구.
다시.
더블 펀치다.
빠져나와.
돌아와라.
폭!
잡았다, 연어.
질서를 지켜라.
내 손바닥 아니야.
정말 빠빠밤 빠밤 빠밤.
방심의 꿈. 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.
가볼까?
버텨봐.
피로 물들어라! 증오가!
더블 펀치다. 한숨 자라.
비명을 질러! 하! 하! 자! 꿰뚫어주지. 물러서!
날 화나게 했군.
너희에게 죽음을
펀치!
함께 돌아보자고.
전부 없어져버려!
잡았다, 연어. 위생명.
Round 2.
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 그래, 이 맛이야.
가볼까? 자! 너희에게 내 안에 증오가 죽음을 안 쓰러져!
더블 펀치다.
잡았다.
너희 모두 헤집어주마!
약발 좀 받아볼까?
혼나고 싶구나.
함께 돌아보자고.
잡았다, 연어.
버텨봐. 한숨 자라. 답답을 펀치다.
안 쓰러져! 너희에게 죽음을!
한번 버텨보라고. 펀치!
내 증오 받아봐!
10배 속도로 간다. 에너지
모두 미워!
함께 돌아보자고. 자비의 손길이다. 한숨 자라.
펀치!
죽지 말고
날 화나게 했군.
혼나고 싶구나.
그때의 힘을 다시 한번. 잡았다. 와 보시지.
증오가
에너지
다시.
계속해서 날뛰지 마.
버텨봐.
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 그래, 이 맛이야.
가볼까? 자! 너희에게 모두 죽음을! 하!
와 보시지.
피로 물들어라!
날 화나게 했군.
잡았다.
물러서!
한숨 자라.
비명을 질러!
펀치! 펀치! 잡았다.
함께 돌아보자고.
꿰뚫어주지.
내 손바닥 아니야. 가볼까?
와 보시지.
죽지 말고 이게 내 증오야! 내 증오
잡았다, 연어.
받아봐.
다시.
모두 미워.
순식간에 끝내주지. 자비의 손길이다.
오면 다칠걸?
함께 돌아보자고.
잡았다, 연놈! 장난은 그만하지.
말 받아라.
보시지.
내가 두려운 꿰뚫어주지.
오라 오라 오라.
잠들어도 좋아.
그때의 힘을 다시 한번.
우리의 원석이여! 피로 물들어라!
비명을
버텨봐.
전부 사라져버려!
잡았다!
부수는 보람이 있겠네.
원투.
헤집어주마!
순식간에 끝내주지.
나는 밤의 제왕이다.